여러분, 혹시 이런 사람을 본 적 있으신가요? 뭘 해도 긍정적이고 옆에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 마치 따뜻한 봄햇살처럼 주변을 환하게 밝혀주는 그런 존재 말이에요. 반면 늘 불평과 불만이 가득해 그들과 같이 있으면 에너지가 쭉 빠지는 사람도 있죠. 그들과 대화를 나누고 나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무겁고 피곤해지는 경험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다르게 말을 하고 다르게 느끼는 걸까요? 같은 상황을 경험해도 어떤 사람은 희망을 찾고 어떤 사람은 절망에 빠지는 이 차이는 대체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 흥미로운 이야기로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재연 리플러스 인간연구소 소장님의 깊이 있는 강연 내용을 바탕으로 행복한 사람과 불만인 사람의 말버릇에 대해 자세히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가 사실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그 말들이 어떻게 우리의 삶과 인간관계, 나아가 전체적인 행복도에까지 영향을 미치는지를 저와 함께 차근차근 살펴보시죠. 행복한 사람들의 특별한 언어 습관. 먼저 행복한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말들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들은 무심히 흘려보내는 듯한 한마디도 결코 가볍게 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언어에는 특별한 힘이 숨어 있어요. 첫째, 방법이 있을 거야 라는 말을 습관처럼 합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히 알고 그 욕구를 쉽게 포기하지 않아요. 대신 그 욕구를 채우기 위해 끊임없이 새로운 방법을 찾아 나섭니다. 예를 들어 넷플릭스가 고장나면 아, 망했다 하고 단념하지 않고 그럼 책을 읽어볼까? 친구와 산책이라도 해볼까? 하며 다른 즐거움을 적극적으로 찾으려 합니다. 이렇게 방법이 있을 거야 라는 말은 단순한 낙천주의가 아니라 가능성을 향한 열린 마음의 표현이자 자신에게 건네는 강력한 믿음의 메시지이기도 하죠. 이런 태도는 문제 상황에서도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내는 원동력이 됩니다. 둘째, 지금은 힘들지만 분명히 여기에도 긍정적인 의미가 있을 거야 라고 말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긍정적 재평가라고도 부르는데요. 코로나 시기를 생각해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답답함과 불편함만 호소했지만 행복한 사람들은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다. 평소 바빠서 못했던 취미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다. 서로를 깊이 이해하는 대화의 시간이 늘었다고 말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의미를 발견해내려는 이런 마음가짐은 단순히 고통을 견디는 힘이 되는 것을 넘어서서 성장의 기회로 전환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줍니다.
셋째, 지금은 힘들지만 이것만 끝나면 여행이야 라는 식으로 긍정적인 전환점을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업무가 아무리 힘들어도 오늘 저녁엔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 맛있는 치맥을 마셔야지. 이번 프로젝트가 끝나면 그동안 미뤄뒀던 취미 활동을 시작해볼까 하고 웃을 수 있는 것처럼 이들은 자신을 위로하고 격려할 작은 즐거움들을 끊임없이 찾아냅니다. 때로는 단순히 내일이면 분명히 나아질 거야, 다음 주면 상황이 좀 더 여유로워질 거야 라는 기대만으로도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할 힘을 얻죠. 이런 미래에 대한 긍정적 기대는 삶을 밝게 비춰주는 등대 역할을 합니다. 넷째, 이만하길 다행이다라는 감사의 말을 자연스럽게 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불편함과 제약이 있었지만 가족이 모두 건강하게 함께 있어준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직장을 잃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얼마나 다행인가 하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작은 것에서도 감사함을 찾아내는 말들이 삶의 무게를 한결 가볍게 만들어주고 일상의 소소한 행복들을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불만 가득한 사람들의 언어 패턴. 반대로 늘 불만이 많고 부정적인 사람들의 말버릇은 행복한 사람들과 확연히 다릅니다. 이들의 언어에는 몇 가지 특징적인 패턴이 있어요. 첫째, 이들은 항상 망하지나 말자, 실수하지나 말자라는 소극적인 경계 목표만 세웁니다. 뭔가 적극적으로 이루거나 성취하기보다는 실패하지 않으려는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머무르죠. 그래서 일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해도 성취감이나 보람보다는 휴, 다행히 망하지 않았네라는 잠깐의 안도감만 남습니다. 이런 태도는 삶을 수동적으로 만들고 진정한 만족감을 느끼기 어렵게 합니다. 둘째, 해석의 왜곡성이 매우 큽니다. 동료가 선의로 커피 한 잔 쏠게요라고 말해도 왜 갑자기 나한테 커피를 사주지? 뭔가 부탁할 일이 있나? 혹시 나한테 무슨 속셈이 있는 건 아닐까? 하고 의심부터 합니다. 상대방의 작은 친절조차도 의도를 의심하고 경계하는 이런 태도는 결국 자신 스스로를 인간관계에서 고립시키고 외로워지도록 만듭니다. 좋은 관계를 맺을 기회들을 스스로 차단해버리는 셈이죠. 셋째, 과거의 상처와 아픔을 현재로 끌고 와서 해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친구가 단순히 오늘 점심 약속에서 빠져야겠어, 미안해라고 말하는 상황도 예전에 경험했던 외로움이나 배신감, 거절당했던 상처가 덧붙여져서 역시 나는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야, 또 나만 혼자 남겨지는구나 하며 마음을 깊게 괴롭힙니다. 현재의 단순한 상황을 과거의 감정 필터를 통해 해석하다 보니 실제보다 훨씬 더 심각하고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변화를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런 부정적인 패턴에서 벗어나 행복한 사람들의 언어 습관을 기를 수 있을까요? 몇 가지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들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마음속의 고통과 부정적인 감정들을 억지로 참거나 숨기려 하지 말고 반드시 건전한 방법으로 털어내세요. 무작정 긍정적인 말만 들으려 하거나 괜찮아, 괜찮아 하고 억지로 넘어가려 하기보다는 믿을 만한 가족이나 친구, 때로는 전문 상담사에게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감정을 억압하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정직한 감정 표현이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둘째, 가능한 한 행복하고 긍정적인 사람들의 곁에 머무르려고 노력하세요. 감정과 태도는 생각보다 훨씬 강하게 전염됩니다. 박 소장님도 실제로 비행 공포증으로 고생할 때 옆자리에 앉은 친구가 괜찮아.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해봐. 우리 지금 구름 위를 날고 있는 거야. 얼마나 신기해? 라고 말해주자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불안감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는 정말로 주변 사람들에게 퍼져나가요. 셋째, 일상에서 작은 잡담의 놀라운 힘을 믿고 활용해 보세요. 베스트셀러 말 잘하는 사람은 잡담부터 합니다에서 강조하듯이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같은 사소해 보이는 인사말에도 진심과 관심을 담아보세요. 상대방이 마음을 열고 편안해지게 되고 그 작은 물꼬가 더 깊고 의미 있는 대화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기초는 이런 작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넷째, 매일 감사할 일 세 가지씩 찾아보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았다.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었다. 가족이 건강하다 등 당연하게 여겨왔던 것들에서 감사함을 찾는 연습을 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은 호기심 어린 물음표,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왜 그럴까? 라는 호기심 어린 물음표를 갖는 것입니다. 갈등이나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이 상황은 최악이야 하고 성급하게 마침표를 찍지 말고 저 사람은 왜 저런 행동을 할까? 이 상황에서 내가 놓치고 있는 것은 없을까? 하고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모두 각자의 상처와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불완전한 존재들입니다.
때로는 그 상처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시작해보세요. 자녀와 배우자, 친구와 동료에게 왜 그럴까? 라고 물어보는 따뜻한 마음을 잊지 마세요. 그 작은 호기심과 이해하려는 노력이 서로의 마음을 열고 더 깊은 유대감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변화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삶을 훨씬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언어는 단순한 소통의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관계를 변화시키며 궁극적으로는 인생 전체의 방향을 결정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부터 여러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더 많은 관심과 의식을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 작은 변화가 놀라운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